강남 지역은 아파트만 있고 아무 역사가 없는 곳이다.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강남구, 특히 강남구는 아파트가 부족해서 문제고, 제가 볼 때는 나는 서울 사람인가? 라는 질문이 컸었어요. 서울이란 무엇인가 질문을 할 때 사람들이 맨날 서촌 북촌, 궁궐이 다섯 개여서 위대한 서울, 구백칠십만은 그 얘기되지 않는 곳에 살고 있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은 서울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가봤더니 끝에 가면 서울과 경기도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뒤엉켜진다는 그런 현상을 발견했죠. 백제 때의 성, 그리고 조선시대부터의 마을, 현대 아파트, 현대 아산병원이 있는 그 주변에까지 섞여 있는 것도 이것도 서울 아니겠느냐.
인문학적 시선으로 보는 부동산 이야기, 부동산 인문학. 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문학 진행을 맡은 민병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산형입니다.
우리 민족의 뭐 애환과 삶이 담겨있는 인문학적인 소양으로 항상 저희에게 좋은 인사이트를 전해주시죠.
인사드릴까요?
네, 인사드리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뭐 제가 드리는 말씀도 사람들이 사는 얘기긴 하죠. 뭐
진정한 부동산 가치를 우리 박사님한테 안 들으면 부동산을 살 때 큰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인문학적 지식과 경험, 그리고 삶이 녹아들어 있는 인문학적인 어떤 방향성을 제공해 주시니까 저희도 항상 뭔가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음. 음. 음.
계속 진행할수록.
네.
자, 저희가 한국 문명 최전선이라는 책으로 첫 녹화를 시작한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오늘이 벌써 어, 한국 도시 아카이브 첫 번째 책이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근데 또 박사님이 또 새로운 책을 어, 출간하셔가지고 또 그 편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음. 네. 네. 네.
어, 결코 마지막은 아니죠.
오늘 사실 이제 다룰 이야기가 서울 선언이라는 책인데요.
네.
이 서울 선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약간 박사님의 자서전, 그 생활사 이런 것들, 생각 이런 것들이 많이 반영되어 있는 모습을 저는 좀 느꼈거든요.
네네.
어떤 그 책이라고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자서전이라면 자서전인데 제가 뭐 인생 한 이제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살았는데 벌써 자서전 좀 빠르고 저 시점까지 살아온 과정을 정리를 한 거긴 해요. 근데 그거를 어떤 직업을 택했고 이런 거보다는 공간적인 결합으로 서울과 경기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다는 부분을 생각을 하고, 제가 살았던 그게 돌이켜보니까 그 시점에 그 지역은 어떤 형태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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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말씀을 드린 책이고, 무엇보다 사실 저 책 내고 한국을 떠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할 말 못할 말 다 적고 가려고 했는데 뜻밖의 반응이 좋아서 다음 책을 내게 된 게 <laughs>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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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한국으로 귀국하게 된 어떤 계기가 된 책이 되겠네요.
안 떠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안 떠나게, 아, 안 떠나게 된.
음.
이거 전까지는 답사한다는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문헌학을 하면서 전쟁사 공부하고 하다가 이제 본능적으로 여긴 좀 사진 찍고 싶다라든지 가보고 싶다가 있었어요.
음. 음. 네.
그전에는 답사가 직업도 아니었기 때문에 갈 때마다 이제 이런저런 주위에 시선도 받고 왜 딴짓하냐고.
네. 네네.
근데 그러는 거라서 책을 쓰겠다고 한 뒤에는 다시 한번 체계적으로 갔죠. 그러니까 저 책에 정확히 못 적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제 첫 답사가 구십사 년 여름이었는데, 그러니까 첫 답사를 제 인생에서 여름에 제 지인이 유럽 간다더라고, 배낭여행을.
음.
근데 저는 그때 상황이 안 돼가지고 부러워서 국내 여행이라도 가야 되겠다 싶어서 서울에서 목포로 갔어요. 그래서 목포에서 밤에 야간 열차를 타고 경전선을 타고 부산 부전에 내려서, 근데 그 야간 열차가 뒤에 없어졌더라고요.
네네.
그 경전선이 마지막, 예전 현재 한국 야간 열차가 없는데 거의.
음.
그리고 내려서 새벽에 다시 한번 동해 남부선을 타고 저 바다를 따라 동해시에 갔습니다.
음.
갔다가 구경하고 돌아오는데 터벅터벅 걷다, 걷다 보니까 트럭 아저씨가 세우고는 타라고 막 이런 좌충우돌을 하면서 그때부터 답사가 직업은 아닌데 좀 다녀보겠다 생각은 했었어요.
음. 음.
그리고 지인하고 그 이모 씨라고 답사 오래 친구가 있는데 김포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군산에 내려서, 군산공항 가끔 지금은 서울 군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려서 군산 장항간 배도 타고 가고, 이제 그 배도 없어졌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 당연하게 했던 것들이 이 답사를 직업으로 삼아야지 하고 나니까 다 없어졌더라고요.
음.
없어지고 없어진 이유가 돼 있고.
음.
근데 그걸 한번 정리를 한다 그래서 한 몇 달 걸렸죠. 그러고 나서 연말에 낸 게 이 책.
음.
내고 나니까 반응이 나쁘지 않아서 이 책은 제 자전적 요소가 강한 책이라 독자분들께 죄송해서 좀 체계적으로 말씀드려야 되겠다.
네. 네.
그래서 갈등도시부터 여러분들이 읽으실 만한 책이 된 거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책의 서문에서 어디까지 서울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언급해 주셨는데요. 어, 저도 궁금해서 여쭙겠습니다. 박사님, 과연 어디까지가 서울일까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책을 쓰기 시작했죠.
네.
나는 서울 사람인가? 라는 질문이 컸었어요. 저 어릴 때 살았던 데가 지금 생각해보면 부천역 앞인데 예전에 이름이 소사역이었습니다. 살았었고 평촌 신도시가 개발되기 전에 평촌에 살았었고 그리고 일산에 살고 그러면서 내 정체성은 무엇인가 생각을 했죠. 그리고 그 지역들과 서울을 오고 가면서 특히 또 저는 서울 사대문 빼고 다 살아봤어요. 내 방향을. 근데 사람들이 서울 얘기하면은 맨날 사대문 얘기하고 궁궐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산 서울이 빠지더라고요. 그, 그 사람들 얘기에서. 그래서 내가 산 서울은 뭔가, 그리고 어디까지 서울인가를 생각을 해보면서 내 방향 끝까지 가봤습니다.
가봤더니 끝에 가면 서울과 경기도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뒤엉켜진다라는 그런 현상을 발견했죠. 그 그린벨트라는 게 있는데, 그린벨트 지점에 가면 예를 들어 서울 도봉구 도봉역 있는 지역과 의정부 호원동은 사실 구분이 안 돼요. 그냥 임의적으로 선을 그은 거지, 여기까지는 서울적인 특성이 나타나고 저기부터는 경기도적인 게 아니라는 거를 확인하는 거고, 그 대표적인 지역이 서울, 부천, 인천은 사실은 하나로 붙어 있습니다. 한국이 박정희 대통령 때 그린벨트 설정을 했는데 이 경인 지역, 서울, 부천, 인천 지역은 그린벨트라는 제도가 있기 전에 만든 곳이라서 이 구분이 전혀 되지 않아요. 쭉 이어집니다. 그 경인이라는 건데, 이거를 인위적으로 잘라서 서울과 경기도 또는 경기도와 충청남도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 게 가능할까라는 깨달음을 얻은 거죠. 그래서 드리는 말씀은 서울이라는 경계는 사실 인위적인 거고 임의적인 거다.
음.
사람의 정체성은 움직인다라는 거를 배웠다. 천구백삼십 년대 말에 경성부하고 총독부가 만든 계획이 경인일체화 계획인데, 인천을 대경성의 항구로 쓰겠다라고 하는, 수도가,
음. 예.
부평.
네, 수도, 수도라는 도시가 항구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예전에 용산이 그 기능을 했는데 이제 제방공사도 하면서 용산을 더 이상 항구로 쓸 수 없게 됐어요.
예, 예.
국제항구로.
예, 예, 예.
그러니까 인천을 끌어들이자는 게. 그러니까 여기는 한 도시이기 때문에 연담화 필요 없는 거죠. 근데 그때 삼십 년대 말에 열 몇 개 정도의 토지 개발 계획이 있었고, 그게 실현된 게 지금의 청라신도시까지예요.
음. 예.
사실은 거의 백 년에 걸쳐서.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연담화 돼 있었고 사이에 구획점은 없다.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까지 서울 사람이고 어디까지 부천 사람이고 이런 말을 하는 게 애매하다는 거죠.
음. 음.
대표적으로 부천이라는 말 자체가 부평과 인천을 합친 말입니다. 그런 거라서 정체성이 뒤엉켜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보면 너무 쉽게 난 서울 사람, 나는 인천 사람, 경기도 사람 이런 말을 하는 게, 이건 약간 인문학적 접근인데 되게 임의적이고, 정치인들이나 이런 민족주의 만들기, 국가 만들기라고 하는데 네이션 빌딩이라고, 그 작업에 개인들이 약간 센 말로 놀아나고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예. 네. 네.
그래서 책의 앞에서 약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지금도 그렇지만 그 경기 인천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직장이 서울이면은 사실상 나의 이십사 시간 중에 오히려 서울에서 보내는 시간이 훨씬 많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사람이 경기도 주민인가 서울 시민인가 그거를 경계 분리한다라는 것도 참 아이러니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요즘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성, 투표권을 선택할 수 있게 하자고.
예.
음,
나는 사실 집은 경기도인데 사실은 직장도 학교도 다 서울이었다.
서울이다.
예.
근데 내가 왜 알지도 못하는 경기도지사를 뽑아야 되냐라는 불만 되게 많아요.
바대문안 그리고 이제 왕족 양반주의, 그리고 주자 중심주의, 남성 중심주의라는 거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런 선입견들이 어떤 문제가 좀 있다고 이제 생각을 좀 하시는
네. 네. 중심주의. 네.
음.
부분이 있나요?
그 서울 전에 경성이 있었고 그 전에 한양 한성이 있었죠.
네.
대략 중구랑 종로구가 한성인데, 물론 이제 그 당시에 그린벨트를 할 수 있는 성저 심리가 있습니다만 인구가 많이, 거의 없었어요.
네. 네네.
저도 후기 돼서 이제 십팔 세기 돼서 열, 생기는 곳인데, 그 전에 종로구 중구의 인구가 대략 한 삼십만쯤 됐어요.
음.
근데 지금도 그 지역은 삼십만쯤입니다. 사실.
네, 네, 네.
그 정치 중심지 치고는 인구가 없어요.
음, 네.
근데 서울이란 무엇인가 질문을 할 때 사람들이 맨날 서촌 북촌, 궁궐이 다섯 개여서 위대한 서울.
네. 네, 네, 네.
근데 서울 인구 중에 지금은 천만이 깨졌습니다만 대략 천으로 치고 구백칠십만은 그 얘기되지 않는 곳에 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럼 이 사람들은 서울 사람이 아니란 말인가? 서울의 정체성을 공유하지, 공유하지 않는단 말인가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예를 들어 대치동 구마을에 갔었거든요. 한참 요즘은 대치동 구마을 재건축하고 있죠. 일,
네.
네, 맞아요.
이, 삼 지구 쪽에서.
예.
그 전에 가서 여기는 강남 개발 때 빼, 빠졌던 곳입니다. 가보면 이렇게 계곡이 있어가지고 좀 까다로웠어요. 그때 강남이 너무 넓었기 때문에 예정지가 굳이 여기는 안 건드려도 된다. 그래서 그 지형적 특성을 찍으러 갔는데 어느 아저씨가 나오시더니 뭐 하냐고. 그래서 이런저런 옛날 항공사진 보여드리면서 여기가 왜 개발이 안 됐나 공부하러 왔다 했더니 그 사람 얘기가 여기 볼 게 뭐 있다고.
네.
여기 역사가 뭐가 있다고.
네.
그런 말을 해요. 사람들이 살면 그 역사거든요. 그 마을의 역사가 있는 거고, 대치동 한티 마을에. 근데 사람들 서울 사람 생각이 여기 역사가 없는 곳이에요.
네.
서울 역사는 사대문 하나만 있다 생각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왕족이어야 되는 거고 양반이, 양반의 것만 얘기할 가치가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머지 사람들, 평민이라든지 천민이라든지 또는 고려시대라든지 다 빠져버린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얼마 전까지 서울 역사의 정사는 서울 역사 육백 년이었습니다.
네.
그거 지금 폐지됐거든요.
네.
요즘 서울 역사 이천 년이라고 그래요.
음.
왜냐면은 송파구에 있는 풍납토성을 집어넣으면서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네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사람들은 풍납토성은 그냥 산책로인 거고 그냥 뭔가 예외적인 것이고 사대문 아니야말로 진정한 서울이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번 부분을 가장 극명하게 느낀 게 제가 사대문 밖을 다 살아봤기 때문에 서울 내, 내 방향에서. 근데 나는 그럼 서울 사람이 아니란 말인가라는 반발이 생긴 거죠.
네.
그러나 동시에 강남 지역은 아파트만 있고 아무 역사가 없는 곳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많이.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강남구, 특히 강남구는 아파트가 부족해서 문제고 제가 볼 때는.
네.
그리고 원래부터 그런 게 아니라 사람도 살았고 마을도 있었고 온갖 게 있었는데 그걸 싹 밀어내고 택지 개발을 해서 신도시를 만들어 놓고는 역사가 없다라고 말을 해버리니까 불만이 있었고, 그리고 강남 지역에 개발된 육십 년대 말부터 그건 역사가 아니란 말이냐 라는 거죠.
음.
그리고 주자학 중심주의도 주로 이제 뭐 양반, 대부분 이제 사람들 인물 평가를 보면 충신 효자였고 강직했고 청렴했고, 옛날 사실은 청렴하게 했겠습니까?
음.
다 노비가 있어서 노비 부리, 부리면서 한 거죠. 특히 이황이 유명하잖아요. 노비가 거의 오천 명에 대한 얘기 됐던데 노비 경영의 대가라는 말도 있죠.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빼버리고 그냥 마치 조선에는 양반만 살았던 것처럼. 제 피해 아마 삼, 사분의 삼 정도는 노비랑 평민일 겁니다.
그 조선시대 <laughs> 조선 전기의 절반은 노비였어요. 근데 왜 우리 조상에는 다 왕족과 양반만 있는가? 그건 역사 왜곡인 거죠. 저는 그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비판적 인식을 해라. 유명한 얘기들이 있는데 그 책에 해놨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성 중심주의 뭐냐면 독립문 옆에 서대문 형무소, 그걸 역사공원을 개장했잖아요.
어. 네.
그걸 할 때 일본군 위안부 여성들에 대한 기념관도 같이 만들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 남성 측에서 비판을 하면서 그런 패, 패배 역사를 왜 여기서 기념하냐고. 독립, 남성 독립운동을 중심으로 승전 역사를 기록해야 된다고. 그래서 뺍니다. 남녀가 쫙 갈라졌어요. 그때 그래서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이런 문제들을 하나하나 건드리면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 다섯 가지가 만들어진다.
딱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승자독식의 역사 기록이 아닌가. 승자만을 위한, 그리고 아름다운 것만, 그리고 우리가 기억하고 지배자 위주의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고 싶은 그런 역사 기록이 어떤 폐해가 아닌가, 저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배자 위주의. 그리고 하나는 강북 위주의 역사라는.
네, 음. 강북 위주의 역사, 사대문 안에.
예. 그래서 이번에 제 십 년간 생각했던 거를 해낸 게 강남책이라는 거죠. 드디어 이제 이 책부터의 큰 답을 하나 내는 게 한 사이클입니다.
아.
강남도 볼 게 있는데 없애버린 거다라는 얘기죠.
네, 또 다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천구백삼십육 년의 대경성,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의 대서울이 현대 서울의 역사와 문화에 관한 획기적인 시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두 시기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서울의 역사를 보면 서울시의 역사 여러 차례 확장을 합니다. 그 중에 중요한 확장이 두 번이 있었는데 하나는 천구백삼십육 년, 하나는 천구백육십삼 년. 외우기 쉽죠?
네, 거꾸로.
삼육육삼. 네.
예.
삼십육 년 전에 서울이라고 하면, 경성이라고 하면, 한양이라고 하면 이거는 강북에만 있는 거였어요. 원래 백제시대, 한성백제 때는 송파구 강동구가 중심이었죠. 하남까지. 그랬다가 백제가 고구려에 무너지고 나서 수도를 공주로 옮기고 내려갑니다. 그러고 나서 강남 지역은 거기서 비껴나요. 어떤 역사의 중심에서. 고려시대 때는 중심이 지금의 세검정 쪽이죠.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세검정 쪽은 집 사시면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개발 수익을 원한다면 거의 파면 고려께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서울 사대문 지역에 자리를 잡게 되는 게 남경이자 경성, 한양 경성인 건데, 그랬던 강북의 도시로서의 한양, 경성, 서울이 삼십육 년에 영등포를 가져갑니다. 원래 영등포는 경기도 시흥군의 군청 소재지였어요. 그래서 영등포 역 앞에 보면 요즘에 개발 많이 하는 중앙시장 쪽이 군청 소재지 때부터 개발된 곳들이거든요. 굉장히 오래된 곳인데 그곳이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영등포 군이라고 했는데, 영등포 읍이라고 했는데 고민을 많이 해요. 영등포 부가 될 거냐 아니면 경성부가 될 거냐라고 하는, 그때 고민하다가 결과적으로는 경성부에 붙기로 합니다. 이게 뭘 뜻하냐면 서울이 강북의 도시에서 강남과 북을 낀 도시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서울 살다 보면은 다리 많이 건너죠. 이렇게 많은 다리를 건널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는.
강 두 개만, 예를 들어 서울시가 있고 남쪽에 영등포시가 있었으면은 한 두 개만 돼요, 다리. 서로 연관성이 없거든요. 근데 같은 도시다 보니까 수많은 다리를 놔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영등포가 그때부터 강남이로 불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강남이라는 개념이 그때 처음 탄생해요.
음.
이게 영등포가 만약에 부과됐으면은 지금의 강남은 없었다라는 거 하나.
네. 어, 네.
그 육십삼 년은 뭐가 중요하냐면 강남 삼 구가 이때 처음으로 서울에 들어오죠. 경기도 시흥군에서 서초구를 떼오고, 경기도 광주군에서 강남구를 떼오고, 경기도 고양군과 광주군에서 송파구를 떼와서 서울이 되죠.
네네. 네. 네.
그리고는 알짜배기를 키워가지고 지금 한국 최고의 삼각형의 꼭대기에 있는 강남 삼 구가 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거 역시 이때 편입을 안 했으면은 여기는 마치 경기도 광명시라든지 남양주시 같은 지역이 됐을 거예요.
네. 음.
아마 경기도의 대장주가 됐겠죠. 근데 그게 서울이 되면서 이 한강을 남쪽으로 좀 넓게 퍼진 구조가 되면서 지금의 서울이 탄생한 완성되었다.
음.
그래서 두 번, 두 가지가 핵심적인 계기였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선생님, 그 사사키 선생님을 만나셔서 사실 인생에 좀 전환점이 됐었다고 말씀을 좀 하셨는데, 그게 내가 세상을 보는 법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요걸 재밌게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예. 게이오대학교의 문헌학자신데 사사키 타카히로 선생이라고.
음. 네네.
뭐, 직접 스승은 아니고 사실 선배뻘인 거죠. 우연히 만나게 돼서 거의 교류하다가 이제 형님으로 모시는 그런 케이스인데,
음.
아.
이분은 서울에 자주 오세요. 왜냐면은 조선총독부가 가지고 있던 일본 책들이 많거든요.
음. 네.
지금 그게 국립중앙박물도서관하고 몇 군데 있어요.
네.
그거를 조사한다고 몇 번 오셨어요. 일 년에 한 번, 한두 번씩은.
음.
그런데 저는 강남 사람으로서, 범강남 사람으로서 얘기 들어보니까 맨날 인사동 간다더라고요.
음.
맨날 경복궁 가고. 그래서 한번 일본은 백제에 관심이 많거든요. 아무래도 교류가 많, 많았다 보니까.
음.
네.
그래서 백제의 첫 번째 수도인 풍납토성에 가보셨냐고 했더니 안 가봤대요. 한 번도 아무도 안 데려갔대요, 거기를.
음. 네네.
음.
그럼 가보시자고. 저는 풍납토성에 예전부터 관심이 많았거든요. 원래 역사를 좋아했어서. 그래서 데려갔더니 너무 충격을 받으시더라고요. 서울에 이런 데가 있었냐고.
네.
근데 왜 아무도 나를 안 데려가냐고, 여기에.
네.
그때 코스를 풍납토성에서 보고 그 전통시장 하나 있죠. 조선에서 현대까지 만들어진. 그리고 택시 타고 테헤란로를 거쳐서 교대 와서 곱창을 먹는 코스를 만들었었는데, 그 코스를 보여드렸더니 이거를 이게 마치 한국의 폼페이 같다고, 이게 풍납토성이. 근데 왜 맨날 경복궁을 데려간지 모르겠다고.
음. 네.
그러면서 한 얘기가, 저는 그때까지 무슨 입장이었냐면, 풍납토성이 예전에는 백제의 왕성이라는 게 인정이 안 됐었습니다.
네.
몽촌토성이 왕성이고 풍납토성은 한강을 막는 뚝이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아, 네.
천구백이십오 년 대홍수 때 이게 무너졌거든요.
네.
근데 나온 유물들이 그때까지는 별게 없었어요.
네.
기와는 나왔는데 왕성까지 아닌 것 같았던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뒤로도 보존 처리를 안 했다 보니까 현대한국 들어와서도, 그리고 현대 들어서 그 지금 강, 강남 개발할 때, 특히 송파구 개발할 때 그 당시에 백제 무덤이 한 삼백 개 있었는데 싹 밀어내고 지금 열 몇 개 남았거든요.
음. 네. 네, 네.
그걸 일제가 없앤 게 아니라 강남 개발할 때 밀었어요.
음.
막 뼈가 나뒹굴었대요.
음.
그런 상황 속에 남은 게 그 가락동 뭐 고분군하고 소성인데, 그래서 제 생각은 원래 거기 아파트 개발하다가 구멍을 뚫잖아요, 깊게. 그때 유물이 쏟아져 나왔었어요. 근데 이거를 개발 측이 묻어버리려고 했습니다.
음.
근데 선문대 이형구 교수라는 분이 그 칠십, 팔십 년대 강남 개발 때 백제 고분군을 못 지킨 거에 대한 원한이 워낙 커서 마운랜드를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 설 연휴 때.
예. 예.
그걸 잡아낸 거예요. 그걸 경당지구라고 합니다.
예.
아주 역사적인 현장인데 그때부터 송파구 풍납동은 개발이 중단된. 그래서 사실은 개발 이익만 포기하면 살기 좋은 것이죠. 재개발, 재개발이 안 되기 때문에 맨날 공원과 주차장이 늘어나요.
음.
백 년 뒤에 아마 역사공원이 돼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그런 과정에서 저는 그때까지는 원리주의였습니다. 다 사람 이주시키고 여기 빨리 복원해야 된다고. 파면 역사 훼손이에요. 그랬더니 사색사 선생님 말씀이, 아, 물론 안타까운데 파괴된 거는, 그러니까 지금 보고 있으면 백제 때의 성, 그리고 조선시대부터의 마을, 현대 아파트, 현대 아산병원이 있는 그 주변에까지 섞여 있는 것도 이것도 서울 아니겠느냐, 그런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마치 보살을 만난 것 같은 거죠. 보살을 만나서 아, 내가 원리주의였구나 라는, 이래야 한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 서울을 못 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됐습니다.
네. 음.
근데 그때부터 받은 충격이 있었고, 그거를 답사를 직업으로 삼게 되면서 그럼 이 관점을 전면적으로 서울에 적용해보자고 했던 게 이 책인 거죠. 그래서 시층이란 말을 쓰게 됐고 도시화석이란 말을 쓰게 됐습니다.
네.